오늘 대결이 뭐죠?
예, 오늘은요 약간 예술적인 대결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
저희가 얼음을 가지고요 조각을 했어요.
어. 네. 얼음 조각에?
예.
얼음 조각 하면 그거 영어로 그 아이스크림이 되잖아요. 아니, 그거 상당히 어려운 건데.
아이스크림이 아니라요.
네.
Ice carving.
아니 국제 아니 국제 시대를 맞이해서 절반 이상 맡으면 되지 뭐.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는 맞네.
강호동 씨, 그만하고.
네. 네. 네.
그러면은 호동 씨가 안내해 주세요.
자, 들어가시죠.
네.
정정당당하게 승부한다. 젝키 대 젝키!
Welcome to Jackie's World. You have now entered the adventurous world of funk.
젝대 젝키 얼음 조각 대결.
안녕하세요. 저희는 블랙키스입니다.
네, 저희가 만들 작품은요. 예, 인간의 손. 예, 저희가 왜 이 인간의 손을 만들게 됐냐면요.
이야, 과연 이 손을-
저 화이트 키스를 이 바로 이 손바닥 보듯이 저희는 훤히 들여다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laughs> 바로 승리의 손이라고 부르죠. 예.
블랙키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트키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만든 모양은요, 바로 알다가도 모를 독수리. 왜냐? 참 웃기지 않습니다. 네, 지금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왜 알다가도 모를 독수리냐 하면요, 저희가 오늘 얼음 조각을 태어나서 머리털 나고 처음 해봅니다. 네, 그래서 이 독수리 모양이 독수리가 나올지 꿩이 나올지 닭이 나올지, 다, 닭이 나올지 오리가 나올지 저희도, 네, 저희도 모릅니다.
아직 아무 누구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다가도 모를 독수리를 쳤습니다. 네.
네, 아무튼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화이트키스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먼저 전기톱으로 윤곽을 잡는군요. 아, 이 화이트 키스는 저 수중발레 시험할 때도 그 독수리 한번 했었죠?
예, 성훈이가
아.
저랑
어, 어머, 그래 손가락이 하나 떨어졌어요. 블랙키스 비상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야, 저 어떡합니까? 네.
저거는 제가요 일부러 부러뜨렸어요.
왜요?
보기 싫더라고요.
아하.
희망의 나라로.
어머. 잘 돼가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독수리.
아, 이야, 결과대.
네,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희 화이트키스가 완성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야.
알다가도 모를 독수리.
네.
날개 끝부터 발끝 모양 끝까지 그림과 똑같습니다.
네, 머리 한번 머리를 한번 보십시오, 머리를.
네, 똑같습니다.
와, 눈매. 이게요, 이 먹이를 잡으러 내려올 때 그 날개 올라가고 이렇게 모아서
어, 잘 만들었어요.
이겁니다.
저희 딱 제목부터 멘트가 뭡니까? 알다가도 모를 독수리.
예, 그럼 블랙키스의 작품을 좀 보실까요?
아.
네, 네.
이거
에이, 보십시오. 네, 어설픈 손가락, 어설픈 손가락 보십시오.
이게요. 네. 이게 아까
아까 사전가는 그림과 그림과 전혀 틀립니다. 새끼손가락이 분명히 딱 서져 있었는데 하던 도중에 이게 부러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주 어설 어느 누구나 이 아이디어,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직 어설퍼요. 그리고 이런 건 유치해서 안 맞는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런, 아이.
그렇습니다. 손가락 모양과 사전 그림과 틀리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래도 점수가 약간 줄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드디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림과 좀 틀리죠? 하지만 여기 와서 사면으로 좀 찍어주세요. 사면으로. 입체감이 나올 땐 나오고 들어갈 땐 들어오고 정말 예술이거든요. 한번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네, 이게 화이트 키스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 손가락이 부러졌다고 그랬죠? 부러지긴요. 일부러 부러뜨렸습니다. 이렇게 하기는, 이렇게 찍기에는 너무 이렇게 밋밋하잖아요. 네, 정말 예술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제목대로 진짜 알다가도 모를 몹니다. 난 독수리인지도 몰랐습니다. 알다가도 모른 네. 닭, 새, 예, 알다가도 모르겠군요. 그리고 한번 입체감도 없고 알다가도 모를 독수리입니다. 네.
네, 이쪽은 블랙키스가 손가락을 그려줬는데 상당히 쉬운 거를 상당히 어렵게 만들어줬고, 그리고 이쪽은 독수리 표현을 해줬는데 상당히 어려운 거를 좀 쉽게 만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도 여기서 뭐 따로 뭐 제가 말씀드린다기보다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한번 판단을 해주셔가지고 결정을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젝키 대 젝키.
결과는 무승부가 됐군요.
자체 경쟁을 통해 피와 땀의 결실로서 더욱 찬란히 빛나는 여섯 개의 수정이 된 젝스키스. 이제 그들이 연예계의 스타들을 향해 출사표를 던졌다. 그 첫 번째 스타, 언타이틀. 과연 그들은 젝스키스의 도전을 어떻게 받아줄 것인지. 다음 주부터 펼쳐지는 젝키 대 스타들의 열띤 각축, 스타 최강전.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젝키 대 젝키. 그러니까 전문가가 판정했을 땐 무승부로 끝났고, 이 다음 주부터는 그러니까 젝키가 이 자체 대결에서 벗어난 다른 스타들과의 대결로 장을 넓힌다 이 말입니까?
예.
네, 더욱더 훌륭한 가수랑 또
어, 그러면
아, 예.
스타랑 예.
그 첫 번째 파트너로 언타이틀이 같이 첫 대결을 펼친다 그거죠?
근데 어.
이야.
<laughs> 근데 제가 알기로는 언타이틀이 미국에서 삼 집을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러면 귀국하자마자 첫 방송으로 젝키와 대결을 벌리는 거네요.
그래요. 그럼 더욱 대결도 치열해질 것 같은데 이 다른 팀과의 대결에서는 화이트 키스, 블랙 키스로 나눠지는 게 아니라 이 젝키의 한 몸으로 싸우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저희가 한 몸이 돼가지고요.
네.
어, 훌륭한 선배 가수님들을 꼭 이기겠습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젝키 대 젝키 불꽃 튀는 대결 그리고 사회봉사 임무까지 훌륭히 수행한 점 모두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주부터는 이제 다른 스타들과의 대결 좋은 것들 많이 보여주시고 수고해주신 젝스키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